학교 변호사 김영미입니다. 우리가 학교폭력에서 많이 다치는 부위가 코뼈 골절하고 그 다음에 입 부위, 이 여기가 많이 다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또 아이들 키우다 보면 치과 갈 일이 무조건 있게 되는데, 대한치과협회 부회장을 지금 맡고 계신 이강운 원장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치과의사 그리고 치주과 전문의이고 이강운 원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치주과 전문이요? 치주과 전문의가 뭐예요?
네. 치주과는 주로 입안의 잇몸 질환, 그 다음에 이제 작은 잇몸 수술, 잇몸 치료, 임플란트 수술 등등을 하는 그런 이제 치과 전문의 중에 한 파트, 그러니까 전문의 중에 한 과입니다.
네. 그럼 제가 구체적으로 사례를 들어서 한번 여쭤볼게요.
네, 네,
초등학교 6학년 남학생들끼리 서로 장난치다가 한 학생이 주먹을 쥐고 상대방 얼굴을 이렇게 때리려는 척을 하다가 힘 조절을 못해서 이렇게 인중 부위가 이렇게 맞았어요.
네,
근데 상대 학생이 통증이 있다고 해서 치과 가서 진단을 받아보니까 진단명이 비골골절 치아진탕 이렇게 나왔다고 해요.
네. 비골골절은 말 그대로 이제 코뼈, 뼈가 이제 부러진 경우이고요.
여기를 맞았는데 갑자기 코뼈가 부러져요?
그렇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 이제 일반 치과 의원에서 엑스레이나 CT 등을 찍으면 진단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경우는 이제 대학병원 구강 악안면외과에서 본격적인 진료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치아진탕 이건 뭔가요?
진탕이라는 건 사실은 아주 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치아라는 거는 주변에 뼈, 치조골에 치아가 이제 뿌리가 묻혀 있는 건데요.
네.
쉽게 말씀을 드리면.
네.
근데 이제 치아 뿌리와 뼈가 직접 결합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치주인대라는 얇은 인대를 통해서 서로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충격을 받으면 치아가 이제 정상 범위보다 충격 때문에 많이 흔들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비골골절과 치아진탕은 만약에 그런 진단이 나왔다고 하면 반드시 치료해야 돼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비골골절은 원칙적으로 진단을 받으시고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 치아 진탕은 case by case입니다. 그게 경미한 경우에는 지켜보면 괜찮은 경우도 있지만은 그게 비록 깨지진 않았다 하더라도 치아 안에 치수 조직이라고 있습니다. 학술적인 용어로 치수 조직이고 흔히들 일반적으로는 신경 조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치수 조직이 충격을 받으면 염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염증의 종류에 따라서 그래서 회복이 안 되는 비가역적인 치수염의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말하는 치아의 신경치료, 정확한 명칭은 근관치료가 되겠는데 그 치료를 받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면 이제 통증이 있어서 오늘 치과에 방문했는데 그러면은 치과 선생님이 진단명으로 이렇게 써줬다.
네. 네.
그리고 우리가 보통 그러면 몇 주 정도 소요된다고 보통 써주나요?
그거는 워낙 case by case인데요.
보통 진단서에는 뭐 써주잖아요.
그거를 진단을 한다 그러면 치아가 깨지지 않고 만약 이제 진탕, 아탈구 정도다 그러면 제가 판단하는 기준은 대략 2주에서 3주 정도 됩니다.
네. 네. 2주, 3주 정도.
2주 정도가 조금 더 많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2주, 3주 동안에 뭐 적극적으로 뭔가 치료를 할 수도 있지만 치료를 안 했고 병원에 다시 갔더니 아무 이상 없다. 그러면 치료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흔들리는 정도가 정상 범위에서 가볍게 벗어나서 조금 더 흔들린다. 그러면 지켜보는 경우가 많은데 흔들리는 정도가 조금 이제 예상 범위를 넘어설 정도로 좀 많이 흔들린다. 그럼 그 상태에서 잘못 힘을 받으면 더 많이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양옆의 치아들과 이제 와이어나 레진을 통해서 고정시키는 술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많이 아팠다고는 하지만 그게 경미한 것인지 중한 것인지 나중에 치료된 걸 봐가지고 그 역으로 판단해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물론 그렇지만 그게 이제 절대적인 거는 아닌 게 어떤 경우는 실제로 흔들리는 범위는 넓지는 않은데 결국 지켜보면 치수가 괴사가 돼서 신경치료까지 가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이제 그 한 가지 면으로 볼 수는 없고 여러 가지 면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네. 그렇군요. 자, 두 번째 사례도 여쭤볼게요.
네, 네,
중학교 2학년 학생들이 운동장에서 게임을 하다가 상대방이 바닥에 넘어지면서 앞니가 부러져 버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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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치아 탈구, 치근 파절, 치수 침범이 있는 치간 파절, 그러면서 앞니이기도 하고 부러져서 평생 임플란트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진단을 받았는데 정말 임플란트를 평생 해야 돼요?
네, 네, 네. 우선 그거를 각각 분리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네.
치아 탈구라는 거는 통상적으로 완전 탈구를 뜻한다고 봐야 될 건데 그렇습니다.
네. 빠졌다는 뜻이에요?
아탈구가 아니기 때문에 아까 잠깐 말씀드린 아탈구는 완전히 빠진 게 아니라 약간 위치는 변형이 있어도 그 요 소켓, 뼈 소켓 안에 위치한다고 볼 수가 있지만 탈구라는 거는 치아가 빠진 거예요.
네. 그냥 흔들리는, 예. 예. 예.
근데 이제 빠졌으면은 그것도 case by case 빠진 치아를 즉시 깨끗하게 생리식염수 같은 데 세척해서 빠른 시간 내에 의료기관에 내원해서 그거를 재위치를 시키면 괜찮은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예.
빠지고 얼마나 신속하게 정확한 조치를 하고 빨리 내원을 하냐에 따라서 그 빠진 치아를 재위치시켰을 때 그게 다시 회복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결국 발치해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예 빠져버리면 제 위치에 넣으면 되지만 부러진 경우는?
부러진 게 이제 좀 전에 치근 파절이 있고 치관 파절이 있는 건데요.
네. 네. 네네. 네.
치근 파절은 치아 뿌리가 부러진 거예요. 그러니까 뼈 속에 묻혀 있는, 치관 파절은 바깥쪽에 보이는 뼈 밖에 있는 부분이 부러진 겁니다.
뿌리가. 네. 아, 우리가 이빨 이렇게 보이는 게 그게 치관.
보이는, 그렇습니다. 치관, 그렇습니다.
이게 치관 파절.
칸이고 치근은 뿌리 근자니까 그렇습니다.
네. 안에 들어있는, 네.
치아 뿌리가 부러진 거죠. 물론 치근 파절이 있어도 예외적으로 근관 치료를 하고 잘 보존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런 경우보다는 결국 발치 케이스가 많고요. 그런데 이제 불행 중 다행으로 치근 파절은 없고 치관 파절만 있다. 상대적으로 치료를 해도 예후가 괜찮은 경우가 많습니다. 치아를 살릴 수 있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럼 이 경우에는 세 개 진단을 다 받았다고 하면 결국은 임플란트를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저희 이번에 치과 갔는데 그 여기 크라운 치료 했던 안에 이빨이 썩어가지고 저 뽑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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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임플란트를 지금 심어놨어요. 그러면 임플란트 이거 잘 오랫동안 잘 쓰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우선은 그냥 관리 칫솔질 꼼꼼하게 잘 해주시고, 왜냐하면 이제 임플란트 주변도 관리가 안 되면 자연치아 주변에 치주염이 발생하듯이 임플란트 주변에도 염증이 생길 수 있고, 그건 이제 학술적으로는 임플란트 주위염이라는 표현을 쓰지만 결국 이제 입안에 잇몸 조직에 염증이 생기는 거고요.
네. 칫솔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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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염증. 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는 임플란트나 그 위에 연결하는 abutment나 보철물 크라운이 굉장히 단단하고 정밀한 재질이지만은 우리나라 음식이 딱딱한 음식이 많아요.
많아요.
왜냐하면 이제 흔히들 저녁에 퇴근하고 맥주 한잔 하실 때 많이 먹는 안주, 마른 오징어, 딱딱한 맛, 물어뜯는 거 그거 사실은 굉장히 해롭습니다.
네, 네.
자연치아나 임플란트 그런 마른 오징어 같은 게 엄청나게 단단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역시 뭐 삼겹살이나 드실 때 오돌뼈 같은 것들 우두두 깨물어 드세요.
네.
그런 것도 사실 굉장히 단단합니다.
아, 단단한 거 먹으면 안 좋네요.
그렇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그게 물론 한두 번 드신다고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지는 않지만 그게 누적이 되면, 예를 들어 이제 다리를 건설했는데 과적 차량이 한두 번 지나가서 문제가 안 되지만 계속 하면은 결국 다리가 무너지는 요인이 되듯이, 그러니까 딱딱한 거 그런 음식들은 이제 견과류, 뭐 아몬드나 이제 땅콩이나 그런 것들, 그런 거 이제 뭐 어금니로 깨물어 드시는 분도 계시지만 습관적으로 앞니쪽으로 이렇게 그런 게 누적이 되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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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견과류. 네, 네. 네. 그렇네요. 그렇네요.
네.
아, 오, 오늘 너무 유익했어요. 너무 용어가 생소한 용어들도 있었긴 했지만 뭔가 지식이 쌓인 듯한, 예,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너무너무 감사해요. 가끔 나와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학교 변호사 김영미였습니다.